자, 네, 안녕하세요. 황금애플입니다. 자, 오늘 이제 소개할 게임은 바로 이제 클래시 오브 클랜인데요. 오늘은 이제 그거, 네, 오늘은 한번 클랜전 영상을 한번 담아보려고 합니다. 자, 일단 제가 오늘 소개할 그 조합은 골렘, 페카, 그리고 wizard인데요. 제가 오늘 적절한 예를 좀 찾았습니다. 자, 일단 보실까요? 네, 호도링이라는 님이 이렇게 배치로는 골렘, 그리고 병력을 끌어내기 위한 호그라이더 한 마리, 그리고 여분의 마법사와 아처들, 그리고 월 브레이커가 있습니다. 네, 일단 호그라이더로 저 병력을 끌어냅니다. 그리고 이제 자기가 가지고 있는 거 하나와 그리고 클랜에서 받은 독마법 한 개로 총 두 개를 뿌려서 데미지를 크게 작은 아처들로 데미지를 입힐 수 있게 합니다. 도망도 못 가게 저기에 아처를 설치했고요. 네, 금방 죽고 마죠. 그리고 이제 지진마법 4개로 이걸 부서뜨립니다. 그리고 이제 이런 거와 이런 잡다한 건물들을 제거하고 여기 양쪽에 골렘 두 마리를 넣습니다. 모든 방어타워가 저 골렘에 공격하는 걸 시선에 빠진 틈에 타서 월 브레이커를 이제 투입시킵니다. 일단 돌격한 뒤에 마법사를 뿌립니다. 잡다한 건물들이 모두 제거됐기 때문에 충분히 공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일단은 골렘 힐링을 위해서 힐링 마법을 뿌려주고요. 그 뒤에 따라서 이제 페카를 투입시켜줍니다.
그리고 이제 네, 중앙에 다다르면 이제 분노 마법을 투입시켜서 이 중앙을 빠르게 제거해줍니다. 그리고 이제 양옆에 이런 영웅들을 넣음으로써 이제 옆쪽에 있는 잡다한 건물들을 제거합니다. 그리고 이제 나머지 건물들을 파괴하는 영상을 이제 보실 수 있습니다. 마지막에 이 장인의 집을 이제 못 부서뜨려서 네, 3배를 획득하지 못했습니다. 네, 이런 식으로 끝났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자, 그럼 네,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자, 그러면 네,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.